안녕하세요. 대물나라인데요. 빙어터 가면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. 얼음이 많이 얼고 적게 얼고 차이도 있지만 지금은 타는 곳이 조금씩 늘어남으로 인해서 빙어가 잘 나오는 곳을 선택해서 가야 돼요. 그러면 실시간 정보가 굉장히 필요하거든요. 한 군데밖에 갈 데가 없으면 그냥 잘 나오든 안 나오든 주야장창 가야 돼요. 하지만 이제 뭐 대물나라 인근에 예를 들어 네이지 같은 경우에 얼음이 얼어서 전체적으로 타고 있어요. 뭐 빙어도 그런 데로 잘 나오는 편이긴 한데 또 상황에 따라서 더 잘 나오는 곳이 발생을 할 수도 있고 또 밤에 잘 나오는 곳, 낮에 잘 나오는 곳, 또 빙신들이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보가 수두룩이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혹시 뭐 오늘 오전에 가더라도 뭐 미리 방문을 한다든가 아니면 전화나 톡 같은 것도 물어보면 답변을 해주실 수가 있고 또 그때그때 따라서 막 오전과 오후가 달라요. 그래서 막 어제 같은 경우는 1박하고 모 저수지를 갔는데 낭패 봤잖아. 전화를 주고 갔으면 그 옆에 있는 모 저수지를 가라고 했을 텐데 밤새 밤낚시를 했는데 뭐 60, 70마리 잡았나? 세 분 있어? 그리고 뭐 빙어도 잘 없고 뭐 디퍼 기계로 찍어봐도 뭐 없대요. 이미 텐트를 치고 난 다음에 연락이 온 거예요. 그래서 혹시나 저희 집을 올해 한 번이라도 다녀간 분들은 미리 또 사전 상의를 하면 예쁜 치여사가 잘 안내하니까 괜히 미안해하게 생각하지 말고, 왜 올해 한 번 빙어가 시작됐을 때 방문을 했으면 기억을 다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체크도 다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부득이 못 들리게 되면 다 준비물이 있으면 또 이렇게 전화로 안내도 하니까 예, 그렇게 참조해서 문의하세요. 실시간 조항을 듣고 간다. 빙어는 한 달 장사예요. 그렇기 때문에 막 긴박하게 돌아가요. 우리 손님들도 막 100명이 단체 카톡방에서 긴박하게 활동을 한다. 근데 난 귀찮아서 별로 관심이 없는데 계속 톡이 와요. 잘 나온다. 이리로 보내나 저리로 보내나 막 30분, 40분, 50분 거리 막 1시간 거리 막. 무슨 얘기인지 알죠? 실시간 정보를 듣고 간다. 오늘은 1월 3일이었어요.